박지성 미국 복귀 대서사시. 여러분, 만약 제가 이런 말을 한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은퇴한 지 10년이 지난 한국 선수 한 명이 미국 땅에 발을 디딘 순간 단 48시간 만에 수백억 원을 벌어들였다고 말이죠. 그것도 공 한 번 차지 않고서 말입니다. 더 놀라운 건 이겁니다. 축구를 한 번도 본 적 없던 70대 할아버지가 손자 손을 잡고 경기장을 찾았고 하버드 의대생이 시험을 포기하고 보스턴에서 시카고까지 12시간을 운전해서 갔다는 사실입니다. 그 중심에 선 사람이 누구였을까요? 2002년 월드컵 4강 신화의 주인공, 바로 박지성이었습니다. 저는 30년간 미국 스포츠 비즈니스를 분석해온 경제 전문 앵커입니다. 차가운 숫자와 냉정한 분석만 믿어왔죠. 하지만 박지성이라는 한 사람이 만들어낸 기적 앞에서 제 모든 신념이 송두리째 흔들렸습니다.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는 단순한 스포츠 성공담이 아닙니다. 한 명의 선수가 어떻게 문화와 세대, 그리고 편견의 벽을 무너뜨렸는지에 대한 놀라운 실화입니다. 저는 헬렌 최입니다. ESPN 경제분석팀에서 30년 넘게 스포츠 비즈니스의 허와 실을 파헤쳐온 앵커죠. 제가 가진 철칙이 하나 있습니다. 감정보다는 숫자, 환상보다는 현실을 말하는 것입니다. 2023년 3월 어느 화창한 오후, 제 책상 위로 한 통의 보도자료가 날아왔습니다. 미국 신생 구단 오로라 FC, 한국의 전설 박지성 영입 발표. 순간 저는 코웃음을 쳤습니다. 또 시작이구나 싶었거든요. 은퇴한 지 10년이 지난 선수를요. 그것도 이적료 366억 원을 들여서 말입니까? 저는 즉시 동료들을 불러 모았습니다. 여러분, 이번엔 확실히 해보죠. 제목은 박지성 거품의 진실로 가겠습니다. 회의실 분위기는 동조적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이미 수없이 봐왔거든요. 베컴의 LA 갤럭시 시절, 앙리의 뉴욕 레드불스, 제라드의 LA 갤럭시까지 모두 화려한 마케팅으로 시작해서 실망스러운 결과로 끝났던 케이스들이었죠. 그날 밤 집으로 돌아가는 차 안에서 저는 스스로에게 다짐했습니다. 이번에도 냉정하게, 객관적으로 분석해보자. 분명 또 다른 아시아 마케팅 버블일 뿐이야. 하지만 며칠 뒤 제가 마주한 현실은 제 모든 확신을 산산조각 내버릴 정도로 충격적이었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저는 몰랐습니다. 박지성이라는 이름이 단순한 개인을 넘어서 2400만 아시아계 미국인들의 자존심과 꿈을 대변하는 상징이었다는 사실을 말이죠. 제가 준비한 거품론은 곧 산산조각이 날 운명이었습니다. 박지성은 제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훨씬 더 큰 존재였으니까요. 오로라 FC 본사 방문 당일, 저는 확신에 차 있었습니다. 며칠만 지나면 유니폼 판매량도 떨어지고 언론 관심도 시들해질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프론트 데스크를 지나 임원진 회의실에 도착한 순간 제 눈앞에 펼쳐진 광경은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헬렌, 이것 좀 보세요. 마케팅 부사장 톰 레이놀즈가 흥분된 목소리로 대형 모니터를 가리켰습니다. 화면에는 실시간으로 업데이트되는 판매 대시보드가 떠 있었는데 숫자가 마치 슬롯머신처럼 빠르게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48시간 만에 20만 장이요? 저는 자신의 귀를 의심했습니다. 맞습니다. 한 장당 평균 150달러니까 단순 계산으로만 300억 원이 넘어요. 박지성 이적료 366억 원은 거의 회수된 셈이죠. 더 놀라운 건 티켓 판매였습니다. 개막전 홈경기 5만 3천 석이 발표 후 단 10분 만에 매진되었고 resell 시장에서는 평소 50달러 하던 티켓이 무려 500달러까지 치솟았습니다. 무려 10배 프리미엄이었죠. 이건 일시적 현상일 거예요. 저는 여전히 의심스러웠습니다. 하지만 톰이 보여준 다음 자료는 제 심장을 더욱 조여왔습니다. 시애틀, 포틀랜드, 덴버 원정 경기 티켓도 모두 매진됐어요. 심지어 박지성이 벤치에만 앉을 가능성이 높은 경기들인데도 말이죠. 그 순간 저는 무언가 크게 잘못 생각하고 있었다는 걸 직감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호기심이나 일회성 이벤트가 아니었어요. 뭔가 훨씬 더 깊고 더 본질적인 현상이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헬렌, 내일 시카고 원정에 함께 가보시겠어요? 직접 보시면 이해하실 거예요. 톰의 제안을 저는 주저없이 받아들였습니다. 진실이 무엇인지 제 눈으로 확인하고 싶었거든요. 시카고행 비행기에 오르는 순간부터 저는 뭔가 다르다는 걸 느꼈습니다. 공항 대기실 곳곳에서 박지성 유니폼을 입은 사람들을 쉽게 발견할 수 있었거든요. 그런데 정말 놀라운 건 그들의 구성이었습니다. 제 바로 앞자리에 앉은 가족이 있었는데 할아버지부터 손자까지 3세대가 모두 같은 유니폼을 입고 있었어요.
호기심을 참지 못하고 말을 걸어봤습니다. 가족 모두 축구 팬이시군요. 할아버지가 손자 머리를 쓰다듬으며 대답했습니다. 2002년 월드컵 때 우리 아들놈이 새벽 3시에 깨우면서 그러더라고요. 아버지, 역사적인 순간이에요. 그래서 함께 봤죠. 박지성이 이탈리아를 잡는 순간을 말이에요. 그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그때 우리 가족이 함께 울고 웃었어요. 이번에는 이 꼬마도 함께 그 기쁨을 느꼈으면 해서요. 비행기 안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승무원이 말하길 시카고행 항공편 예약이 평소보다 40% 늘었다고 하더군요. 그것도 대부분이 박지성 경기를 보러 가는 사람들이라고 했습니다. 솔저 필드에 도착했을 때의 장관은 정말 잊을 수 없습니다. 평소 5만 명 정도 오는 경기인데 이날은 무려 8만 명이 들어찼어요. 경기장 밖 주차장부터가 축제 분위기였습니다. 곳곳에서 한국 전통 응원가가 울려 퍼지고 태극기와 성조기가 나란히 흔들리고 있었죠. 경기 시작 1시간 전 박지성이 워밍업을 위해 나타났을 때의 함성은 마치 월드컵 결승전 같았습니다. 박지성, 박지성 외치는 소리가 한국어, 영어, 스페인어, 심지어 중국어로까지 들려왔어요. 그때 저는 깨달았습니다. 이건 단순한 축구 경기가 아니었어요. 20년 전 그 감동을 다시 느끼고 싶어하는 사람들, 그리고 그 감동을 자녀들과 나누고 싶어하는 부모들의 간절한 마음이 만들어낸 문화적 현상이었습니다. 시카고에서의 충격이 가시기도 전에 저는 보스턴으로 향했습니다. 이번에는 정말 철저히 분석해보고 싶었거든요. 하버드 스퀘어에 도착한 저를 맞이한 건 상상도 못한 광경이었습니다. 박지성 Day in Boston 현수막이 메인 스트리트에 걸려 있었어요. 알고 보니 MIT와 하버드의 아시아계 학생회가 공동으로 주최한 행사였습니다. 하버드 학생회장 케빈 김을 만났을 때 그의 말이 제 가슴을 울렸습니다. 박지성은 우리에게 단순한 축구 선수가 아니에요. 아시아계로서 세계 최고 수준에서 인정받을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준 분이죠. 공부만 잘하는 아시아인이라는 편견을 깨뜨린 상징이에요. 더 놀라운 건 경기장으로 가는 길이었습니다. 질레트 스타디움 주차장 절반이 타주 번호판이었어요. 뉴욕, 뉴저지는 물론이고 캐나다 토론토와 밴쿠버에서까지 온 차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한 뉴욕에서 온 가족을 만났는데 아버지가 이렇게 말했어요. 딸아이가 축구를 시작했는데 박지성처럼 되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6시간 운전이 뭐 대수겠어요? 딸의 꿈을 응원하러 온 거죠. 경기가 시작되고 박지성이 피치에 나서자 홈팀 팬들조차 기립박수를 보냈습니다. 그 순간 저는 소름이 돋았어요.
홈팬이 원정 선수에게 이런 환대를 보내는 걸 30년 기자 생활에서 본 적이 없었거든요. 후반전 박지성이 결승 도움을 기록했을 때 경기장 전체가 하나가 되어 환호했습니다. 그날 저는 확신했습니다. 이건 새로운 시대의 시작이구나. 국경과 인종을 넘어선 진정한 스포츠의 힘을 목격하고 있다는 걸 말이에요. 보스턴에서 돌아온 다음 날 제 이메일함이 터질 듯 차 있었습니다. 온갖 대기업들의 보도자료가 쏟아져 들어왔거든요. 박지성 관련 스폰서십 경쟁이 본격화된 거였어요. 먼저 삼성이 발표했습니다. 박지성, 삼성 글로벌 앰버서더 계약. 연간 50억 원. 그러자 바로 다음 날 LG가 맞불을 놨어요. 박지성과 3년 200억 원 파트너십 체결. 현대차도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박지성 시그니처 에디션 출시. 전 세계 1만 대 한정판. 하지만 진짜 전쟁은 글로벌 브랜드들 사이에서 벌어졌습니다. 코카콜라와 펩시가 동시에 제안서를 들고 왔고 나이키와 아디다스는 아예 입찰전을 벌였어요. 가장 놀라운 건 애플이었습니다. 팀 쿡이 직접 오로라 FC를 방문해서 제안했다고 하더군요. 아이폰 글로벌 광고 모델로 박지성을 기용하겠다. 연간 200억 원. OTT 업계도 가세했습니다. 넷플릭스, 아마존 프라임, 디즈니 플러스가 동시에 박지성 다큐멘터리 독점 제작권을 놓고 경쟁하기 시작했어요. 오로라 FC 스폰서십 담당 부사장 마이클 존슨과 만났을 때 그는 계산기를 두드리며 말했습니다. 보수적으로 잡아도 연간 스폰서 수익만 1,000억 원은 넘을 것 같아요. 박지성 이적료는 이미 몇 배로 회수됐죠. 더욱 흥미로운 건 비축구 브랜드들의 러브콜이었습니다. 스타벅스, 맥도날드, 심지어 테슬라까지도 박지성과의 콜라보레이션을 원했어요. 이건 단순한 스포츠 마케팅을 넘어섰어요. 마이클의 말이 맞았습니다. 박지성은 이제 하나의 문화 아이콘이 된 거죠. 그때 저는 깨달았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스포츠 비즈니스를 너무 좁게 봐왔구나. 진정한 슈퍼스타는 경기장을 넘어 사회 전체에 영향을 미치는 존재라는 걸 말이에요. 진실을 더 파헤치기 위해 저는 런던으로 날아갔습니다. 박지성이 마지막으로 뛰었던 QPR의 전 단장 토니 페르난데스와 만나기로 했거든요. 솔직히 우리는 크게 실수했어요. 토니가 한숨을 쉬며 말했습니다. 박지성을 단순히 나이가 든 선수로만 봤거든요. 33세, 슬슬 은퇴를 고려해야 할 시기라고 생각했죠. 그가 보여준 내부 보고서는 충격적이었습니다. 박지성 방출 후 예상 손실 아시아 시장 연간 150억 원.
하지만 실제 손실은 그보다 훨씬 컸다고 했어요. 박지성이 팀을 떠난 후 한국 스폰서들이 줄줄이 계약을 해지했어요. 아시아 투어도 절반 이상이 취소됐고 아시아 팬클럽 회원은 80% 이상 줄었죠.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관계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박지성이 있을 때는 아시아 시장이 저희 수익의 30%를 차지했어요. 그가 떠난 후에는 15%로 급락했고요. 가장 뼈아픈 건 이거였습니다. 우리는 박지성을 축구 선수로만 봤어요. 하지만 미국은 그를 문화적 아이콘으로 봤죠. 우리가 놓친 건 단순히 한 선수가 아니라 전체 시장이었던 거예요. 리버풀의 전 마케팅 디렉터도 비슷한 말을 했습니다. 솔직히 아시아 팬들이 박지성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몰랐어요. 그냥 맨유에서 뛰었던 좋은 선수 정도로만 생각했거든요. 돌아오는 비행기 안에서 저는 깨달았습니다. 유럽 축구계는 박지성의 현재만 보았지만 미국은 그의 과거와 미래, 그리고 그가 상징하는 의미까지 모두 봤다는 걸 말이에요. 바로 그 차이가 이런 결과를 만들어낸 거였죠. 마지막 퍼즐 조각을 맞추기 위해 저는 오로라 FC 회장 레이첼 구즈만을 다시 만났습니다. 이번에는 정말 깊이 있는 대화를 나누고 싶었거든요. 헬렌, 솔직히 말하면 이건 8년 전부터 준비한 프로젝트예요. 레이첼이 낡은 수첩을 꺼내 보여줬습니다. 2015년 3월 14일, 미래의 아이콘 박지성. 구단 창단도 하기 전에 세운 계획이었다니 정말 놀라웠어요. 왜 그렇게 일찍부터 박지성에 주목하셨죠? 2014년 월드컵을 보면서 확신했어요. 아시아계 미국인들이 얼마나 박지성을 그리워하는지 말이에요. 그분들에게는 단순한 축구 선수가 아니라 자부심의 상징이었거든요. 레이첼의 설득 과정도 대단했습니다. 8년간 무려 23번이나 런던을 오가며 박지성을 만났다고 하더군요. 처음엔 거절당했어요. 미국 축구 수준을 의심하시더라고요. 하지만 저는 계속 설득했죠. 돈이 아니라 레거시를 만들자고요. 결정적이었던 건 2022년 카타르 월드컵 때였다고 합니다. 한국이 16강에 진출했을 때 미국 내 한인사회의 반응을 직접 보여드렸어요. 박지성에 대한 그리움이 얼마나 큰지 알려드렸죠. 마침내 박지성이 마음을 연 조건이 흥미로웠습니다. 단순한 선수 계약이 아니었어요. 은퇴 후 구단 지분 3%, 그리고 박지성 축구 아카데미 설립 약속까지 포함됐죠.
이건 단기적 마케팅이 아니라 장기적 투자였어요. 레이첼의 말이 핵심을 찔렀습니다. 박지성을 통해 아시아계 커뮤니티와 평생 파트너십을 구축하려는 거였죠. 그 순간 저는 완전히 이해했습니다. 오로라 FC의 성공은 우연이 아니었어요. 철저한 계획과 깊은 통찰력의 결과였던 거죠. 박지성 영입 6개월 후 제가 목격한 변화는 정말 놀라웠습니다. MLS 전체가 달라지고 있었거든요. 리그 시청률이 300% 상승했습니다. 더 놀라운 건 박지성이 출전하지 않는 다른 팀 경기들도 시청률이 50% 올랐다는 사실이에요. 전체 리그에 대한 관심이 높아진 거였죠. 평균 관중도 경기당 4,000명 정도 늘었습니다. 특히 아시아계 관중 비율이 40% 이상 증가했어요. 처음 축구장을 찾았다는 분들이 대부분이었죠. 문화적 변화도 눈에 띄었습니다. 경기장에서 한국식 응원가가 울려 퍼지고 김치와 불고기가 푸드트럭 메뉴로 자리 잡았어요. 심지어 유소년 축구 교실에서는 한국식 기본기 훈련법이 도입되기도 했습니다. 인상 깊었던 건 한 흑인 팬과의 대화였어요. 솔직히 아시아 선수들은 몸이 약할 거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박지성을 보고 완전히 바뀌었죠. 정말 대단한 선수더라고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눈가가 촉촉해졌습니다. 편견이 무너지는 순간을 목격한 거였거든요. 가장 의미 있었던 변화는 아시아계 아이들이었습니다. 축구를 시작하는 아시아계 어린이들이 3배 이상 늘었어요. 박지성처럼 되고 싶다는 꿈을 품고 말이죠. 스튜디오로 돌아온 저는 원래 준비했던 원고를 찢어버렸습니다. 박지성 거품의 진실이 아니라 박지성이 증명한 것 진정한 영향력으로 제목을 바꿨죠. 생방송 카메라 앞에서 저는 고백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저는 틀렸습니다. 박지성은 거품이 아니었어요. 그는 숫자로는 측정할 수 없는 문화적 가치를 창조한 진정한 레전드였습니다. 그분은 2400만 아시아계 미국인들에게 자부심을 줬고 편견을 무너뜨렸으며 꿈을 심어줬습니다. 이것이 바로 스포츠의 진정한 힘이라는 걸 깨달았어요. 그날 방송 후 제게 온 시청자 반응 중 가장 기억에 남는 건 이거였습니다. 헬렌, 당신도 편견을 깨뜨렸어요. 인정하고 바꿀 수 있는 용기를 보여주셨죠.
여러분, 박지성의 이야기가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명확합니다. 첫째, 편견을 버려야 합니다. 나이나 국적, 인종으로 사람을 판단하는 순간 우리는 가능성을 놓치게 됩니다. 둘째, 문화의 힘을 인정해야 합니다. 진정한 영향력은 숫자를 넘어서 사람들의 마음과 삶을 바꾸는 데 있습니다. 셋째, 장기적 비전이 필요합니다. 오로라 FC처럼 8년을 준비한 끈기와 통찰력이 기적을 만들어냅니다. 박지성의 성공은 단순한 개인의 성공이 아닙니다. 꿈을 포기하지 않는 모든 사람들, 편견과 싸우는 모든 이들, 그리고 더 나은 세상을 만들고자 하는 모든 분들의 승리입니다. 저 헬렌 최는 이 경험을 통해 배웠습니다. 진정한 저널리스트는 숫자만 보는 게 아니라 그 숫자 뒤에 숨겨진 사람들의 이야기를 읽을 줄 알아야 한다는 것을 말입니다. 박지성이 미국 땅에서 보여준 것은 단순한 축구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희망이었고 자부심이었으며 가능성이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사랑이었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들으시는 여러분 중에도 누군가는 자신만의 꿈을 키우고 계실 겁니다. 나이가 많다고, 출신이 다르다고, 환경이 어렵다고 포기하지 마세요. 박지성이 증명했듯이 진정한 꿈은 시간과 국경을 넘어서 기적을 만들어냅니다. 마지막으로 박지성 본인이 저에게 했던 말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축구공 하나로 세계와 소통했습니다. 여러분도 각자의 방식으로 세상과 소통하며 꿈을 이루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헬렌 최였습니다. 편견을 깨뜨리고 새로운 시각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공감하신다면 구독과 댓글을 남겨주세요. 더 좋은 컨텐츠로 돌아올게요.